계절의 여왕이라는 5월답게 아침 공기가 참 따뜻합니다. 5월의 첫 업무가 시작되는 오늘도 낮 동안에는 서울 27도 등 기온이 훌쩍 오르겠는데요. 때이른 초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지금 전국이 맑은 날씨 보이고 있지만 서쪽에서 비구름이 다가오면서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밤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는데요. 강수량이 꽤 많은 데다가 바람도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100mm 이상, 제주 산간은 200mm 이상의 폭우가 예상돼 현재 호우 예비특보도 내려진 상태고요. 경기 북부와 호남, 경남, 그 밖에 제주에 최고 80mm, 서울과 경기 남부 등에 20에서 60mm가 예상됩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점차 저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27도, 전주 25도, 안동 26도로 전국이 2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비로 인해 더위는 다소 주춤하겠는데요. 아침에 서울 15도, 대구 16도가 되겠고 낮에도 서울 16도, 전주, 광주 18도에 머물면서 쌀쌀하겠습니다. 수요일에는 다시 맑은 하늘 되찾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21도, 대전 23도, 대구는 25도 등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현재 모든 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4m로 매우 높아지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상에서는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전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는 뚜렷한 비 소식 없이 청명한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연일 이렇게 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겉옷 한 벌씩 챙기셔서 체온 조절에 힘쓰셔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